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사무엘하 5장 9절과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그 산성을 점령하고 나서 그 산성에 살면서 그 이름을 다윗성이라고 하였다. 그가 성을 쌓았는데 밀로에서부터 안쪽으로 성을 쌓았다. 만군의 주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다윗이 점점 강대해졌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장로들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사무엘하 5장 12절은 다윗을 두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은 주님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굳건히 세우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번영케 하시려고 자기의 나라를 높여주신 것을 깨달아 알았다. 높여주신 것을 깨달아 알았다라는, 깨달아 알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서 이제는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15년 전에 기름을 부으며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언약으로 알았던 다윗이 이제는 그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수많은 죽을 고비에서도 건져주시고 또 미련하고 연약하지만 그 범죄함 가운데서도 이끌어 주신 주님을 경험함으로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왕으로 높여주시며 이스라엘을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경험으로 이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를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범사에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지 않아도 부족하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그 음성을 따라 순종하려 할 때에 주님은 성도를 높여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억지로 만들지 않아도 주님을 주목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 부어주시는 은혜입니다. 가정도 미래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주님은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성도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열정이 성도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이며 기적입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